그래서 요번에 여러분들 거버넌스 게임은 지수가 안정이 돼야 됩니다. 지수가 다 그룹 주가들이니까요. 삼성전자 환율, 그 다음에 또 1, 4분기에 1월 8일 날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하거든요. 4, 4분기. 그리고 1월 말 25일에 30일에 현대차가 됐든 기아가 됐든 SK하이닉스의 주력 그 종목들이 실적 발표합니다. 그리고 4, 4분기 실적 이후에 1, 4분기 실적까지 원달러 동향과 미국 시장과 매크로를 다 확인해야 됩니다. 그때까지는 이 거버넌스 게임에서 약간 시가 상위 그룹 삼성전자니 그 다음에 현대차 그룹이니 이것보다는 약간 좀 중견 그룹 정도의 코오롱 그룹이라든지 두산그룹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DB그룹이라든지 녹십자그룹이라든지 약간 후발주부터 먼저 건드리나 요것도 감각적으로 전체 시장을 할 때 이 바닥 선수들이 뭔가 뭐부터 건드리나 끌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은 삼성전자가 로봇과 바이오에 집중하겠다. 여기에 연결된 그러한 종목들 중심으로, 그러면 바이오를 하고 있는 그룹이 코오롱그룹과 녹십자그룹, 그 다음에 삼성전자 로봇과 연결된 두산그룹의 두산로보틱스 원전 전략, 이런 것들이 거버넌스 게임 할 때 더 효과적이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우선순위도 전체 시장의 맥, 시가상위 종목들의 바닥, 흐름 이런 것들을 같이 연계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고려해 가시면서 이 거버넌스 게임의 속도 조절을 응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버넌스 게임에서 두산 로보틱스는 8만원, 9만원대 팔아갖고 오히려 로봇주 내에서 상대적으로 못 간 중소형 계열사 종목들로 이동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상대 속도 전략으로 주도주 물주기 로봇주와 우주항공으로 잠깐 갔다가 다시 두산 로보틱스로 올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1, 4분기에 거버넌스 게임은 바로 뭔가 그룹 중에서 뭐 스타 종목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1, 4분기가 최종적으로 종합주가지수 2350과 2500 사이에서 원달러라든지 그 다음에 또 중국과 미국의 갈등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테마주장을 1, 4분기에 주도주 수익률 게임으로 보시고 거버넌스의 헤지펀드의 그 거버넌스 게임은 그게 바이오에 들어가 있거나 로봇주에 들어가 있거나 우주항공주에 들어가 있는 그러한 쪽에서 뭔가 모멘텀 플레이하는, 그러면 한화그룹에서는 한화 시스템이 들어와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 발사체라든지 우주 쪽의 에너지는 한화그룹의 한화 시스템, 이렇게 연결돼 있는 그러한 종목을 찾아서 대응하는 게 어떻겠나. 그리고 로봇주에서는 LG그룹이 굉장히 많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보스타, 로보티즈. 그래서 1, 4분기는 로봇과 우주항공의 계열사의 그룹을 갖고 있고 그런 테마와 거버넌스가 같이 겹치는 그러한 종목으로 압축해서 대응하는 게 어떻겠나. 이것도 하나의 투자 전략에서 하나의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즉 한정된 돈 갖고 이 종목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같이 로봇 우주항공과 그다음 거버넌스가 같이 겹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섹터의 종목을 집중하는 이러한 전략도 실전에서는 또 효과적인 또 승률을 높이는 그러한 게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1, 4분기는 테마장의 종목 수익률 게임장, 미국 시장보다 한국 시장이 더 좋은, 그래서 작년도에는 미국 가는 거는 진흥순이었다면 테마 우주항공이나 로봇주로 한국의 개별 종목 집중하는 그러한 것들이 미국 떠나서 한국 오는 테마주가 진흥순으로 수익률 게임을 극대화시키는 하나의 전략이 1, 4분기에 물줄기의 주도주로 작동할 것 같고, 이 바닥에 사모펀드나 세력주들의 의지가 두산 로보틱스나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금리 인하하면 바이오주에서 선도주를 만들 거라고 봅니다. 이 선도주라는 거는 100%에서 200% 정도 에너지를 주는 거를 시가 상위 종목들에서는 선도주라고 합니다. 중소형주들은 3배에서 5배 정도 가야 또 대박 종목 선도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 장이 앞으로 계속 전개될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을 실전에 참고하시면서 전략화시키는데 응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